앵커가 만난 사람들, 오늘은 1970년대 로보트 태권V를 만든 한국 애니메이션의 선구자 김청기 감독을 만나봤습니다. 김 감독은 현재 상주에서 거주하면서 작품 활동을 하고 있고 지난해에는 경상북도의 최고 장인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40년 전에 당시 어린이들 사이에서의 엄청난 인기가 있었던 로봇 태권V를 만드셨어요. 이 만화 영화를 제작을 하게 된 특별한 동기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근데 그 당시에 그 일본의 그 마징가라는 게 우리나라 말로 더빙돼 가지고 방송이 막 됐었을 때 어린아이들한테 굉장히 그 인기를 끌면서 그게 사회적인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뭐냐면은 권선징악이라는 이야기의 어떤 단편적인, 그래서 우리 것을 이제는 우리 어린이들한테 보여줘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어떤 책임감, 그런 어떤 신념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때는 반공교육이 많았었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3땅굴 편해서 이제 또리 장군이라는 시리즈로 이렇게 계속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그 후에 뭐 황금날개, 뭐 썬더의 우뢰매 계속 그 여름, 겨울 방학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 그 발표하고 상영을 하고 그랬었죠. 몇 군데 했어요. 그 이제 서울에서 2군데, 상주 자연사박물관에서 이제 특별또 전시하고, 이게 이제 이쪽에 경북도청에서 지금 이제 6번째 이렇게 이제 전시를 하고 있는데, 그때 본 그 팬들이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들어서 보니까 어떤 향수, 추억에, 그 추억에 많이 그 이렇게 잠기는 걸 많이 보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때는 뭐 어떤 캐릭터 개념, 애니메이션 개념도 잘 모르는 그 시절이었었고, 오늘날 뭐 3D 애니메이션, 뭐 4D 뭐 해서 입체적인 그런 그 VR 뭐 영상까지 구현하는 거 이렇게 보면은 정말 그 격세지감이랄까 참 실감이 납니다. 많이 발전했고, 이런 식이면 우리나라 그 발전 어떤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이런 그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상북도 도청에서 또 이렇게 그 초청해서 이런 전시를 하고 있는 그런 이런 것도 참 저한테는 기쁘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런 그 크든 적든 그네들 앞에 가서 전시를 해서 같이 좀 소통하는 이런 걸 좀 자주 가질까 합니다.
지역 문화 발전에 계속해서 도움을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